그래서 슈퍼바이저 분들과 동병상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한 마케터, 뭐 마케팅팀 어떤 브랜드는 있다고들 해요. 근데 주말이 매출이 높은 브랜드가 대부분일 텐데 마케터 분들 전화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주말에 매출이 높다 하면 주방이 터지고 있을 테고 홀이 터지고 있을 텐데 분명히 뭔가 사건 사고가 있을 법한데, 그죠? 주말에 전화 정도는 받아주는 마케터겠죠. 그 전에 슈퍼바이저 역시 그런 부분으로서 무장을 하고 계셔야 할 거고요. 그런 부분에서 서로 톱니바퀴가 맞물려야 된다라는 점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정책 입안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초에 경영계획 보고를, 아니, 연말에 경영계획 보고를 하겠죠. 뭐 내년도에 이렇게 뭘 하겠습니다, 뭘 하겠습니다라고 하는데, 마케팅 아까 온갖 길을 안테나를 다 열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2017년도에 이창재라는 막 브랜드가 가야 할 길 거창합니다. 목표를 신메뉴의 성공적인 출시, 가맹점 소통 강화, 인재 육성, 영업의 활성화, 다 아시는 내용들이잖아요. 그죠? 이 네 개 꼭지 중에 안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러면 해야 될 거를 다 나열을 해요. 다 나열을 해서 저라면 그래도 기획을 하는 사람이라면 한번 우리 회사가 어떤 커뮤니케이션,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읊어드릴게요. 아까 난잡하게 막 흩어져 있던 그런 커뮤니케이션들, 보통의 회사들의 의사결정이 그렇지 않나요? 이거 마케팅 해야 될 일 아니야? 디자인 애들 이 손이 느려. 너무 느려. 우리가 할게. 차라리 외주 쓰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의사결정들. 그 이전에 또 선 긋고 벽을 치고 대표님 저희 팀 지금 과부합니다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 부분에서 막 중구난방으로 돼 있는 거를 심플하게 정리할 수 있는 기획자가 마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외식업을 한다는 사람들이면 시장이 작잖아요. 작으니까 볼 수 있는 숫자도 작고 볼 수 있는, 아니면 설득해야 될 논리도 작아요. 작은데 제대로 배웠다면 할 수 있어요. 현장까지 감이 있다면. 그러면 부서가 경영지원, 마케팅, R&D, 뭐 운영팀, 개설팀, 뭐 디자인팀 이렇게 있다면은 그네들이 해야 될 업무들을 벽을 아싸리 쳐주는 기획, 그렇게 해야 회사의 돈을 사용부서, 돈을 제일 많이 쓰는 사용부서가 이렇게 있을 때 연간 계획도 짜주는 거죠. 짜주는 건 좀 월권이네요. 요 정도 값만 갖고 가게끔 저라면은 연초에 대표님 저희 올해 이슈는 이겁니다. 연초에 대표님 그래? 요것만 되면 올해 100개 정도는 깔겠는데? 라고 하면 미치겠죠. 근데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연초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게 또 마케터라는 거 한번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이 사방면은 이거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라는 유명한 그 투수가 있어요. 야구 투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나 성공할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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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아침에 운동 뭐 하기, 매일 인사 잘하기, 뭐 이렇게 뭐 매일 투구수 100개 이상 하기, 뭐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인생 지도를 그려놓은 걸 가지고 저도 이렇게 해서 보고를 드렸더니 너 잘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번 공감대를, 눈높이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마케터에 대해서 뭐 소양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뭐 외식업을 보는 그런 눈높이를 어느 정도는 맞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마케팅 팀은 뭐 하는 곳이냐? 팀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참 부끄럽습니다만 유기적으로 기능별로 이게 엮이려면 리더가 있어야 되고요. 이 조사하는 친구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세일즈 전문가, 매장 전문가가 있어야겠고 온라인 마케터 있어야겠죠. 저 역시 남자인데 1020 여성분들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되지 몰라요. 와이프한테 물어볼까요? 몰라요, 그 친구도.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 온라인만큼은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고, 뭐 가능하다면 홍보맨까지 있다면 더 나위 없겠죠. 부럽습니다. 제조업, IT, 병원, 땡땡 홍보원 이런 분들, 조직 좋아요. 조직 엄청 잘 구성해놨는데 잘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다면 외식 마케팅은 <clears throat> 팀이라고 지칭을 했지만 마케터와 디자이너 딱 갖다 놓고 이제 끝나는 분위기죠. 그런 부분에서 한번 괜찮아, 우리는 식음이니까. 네, 식음이니까. 식음에 대한 또 다른 드릴 말씀도 있는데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팀이 하는 일은 시장조사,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그 다음에 소비자를 통해 우리의 방향은 뭐 이런 건데, 소비자 조사 해가지고 아까 그 트렌드 코리아 김난도 교수님 거 해가지고 작년 한 해 동안 유행을 탔던 10대 트렌드 해가지고 짚어주면 아, 우리 고객 치킨, 아니, 맥주를 편의점 가서 10,000원짜리 4캔을 사시는 분들 많았어. 맞아. 우리 고객이야. 그럼 이 자료 가지고 어딜 갑니까? 대표님한테 가죠. 작년에 대한민국의 트렌드가 이거였습니다. 라고 하면 그래. 맞는 것 같아. 뭐 땡땡페이 이런 것들. 그러면 점주님들 또 연초에 모아놓고 점주님들 작년에 어떻게 사셨어요? <clears throat> 우리 브랜드가 왜 실패했죠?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걸 안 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소비자 조사. 그래서 마케팅 팀이 해야 되고 이걸 토대로 소비자 이해를 됐으면 마케터와 대표님과 점주님들 이 이해가 됐으면 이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잡아야겠죠. 우리 인지도가 아직 이것밖에 안 되네. 순위가 요 정도밖에 안 되네. 올해는 요 정도 가볼까? 뭐 이런 목적의식들을 심어주는 거죠. 아, 우리 인지도가 요것밖에 안 되는구나. 경쟁사. 아, 정말 안 보이네요. <laughs> 이 세 번째 장면은 그겁니다. 경쟁사는 이런 색깔이 있는데 우리도 이런 색깔 내보자 라고 해서 한번 4분면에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초록색은 뷔페 쪽이고 보라색은 커피 쪽이고 빨간색은 짬뽕 쪽이고 노란색은 패스트푸드 쪽이고 각 그 사업군마다 각자 색깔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지금 위치가 어딘데? 내 색깔이 뭔지, 색깔 없는 브랜드에 1020 여성분들이 오겠어요? 가치를 느끼겠어요? 아니죠. 뭔가 있어야 가겠죠. 술만 어쨌든 간에 끊고 가겠습니다. 했을 때 각 군마다 초록색은 여기 모여있고 노란색 여기 모여있네, 보라색 여기 모여있네, 그런 지향점들을 찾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가자. 올해는 커뮤니케이션, 대고객 커뮤니케이션을 바꾸자 라고 해서 퓨전 짬뽕의 처음과 끝 우리 라고 해서 넘버원입니다. 아니면 치킨 매운맛에 우리가 여기가 처음과 끝 이라고 해서 볼케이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목표 지향점을 찾는 거죠. 색깔을 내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매운맛이 계속 유행 타면은 결국에 또 웰빙 찾아와요. 풀떼기 먹으려고 난리가 나겠죠. 그죠? 매운 걸로 이 건강이 나빠졌으니까 단짠으로 건강이 나빠져서 웰빙이 또 찾아오겠죠. 그럼 웰빙 왔을 때 샐러드를 우리 브랜드가 꺼낼 수 있느냐, 요거트를 꺼낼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트렌드를 가지고 색깔 찾기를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하는 방향이 어디냐, 한번 팀에 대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언제 물어보실지 모르니까 요거는 준비를 해놔야겠다라고 하면서 각종 매체와 지금 이게 접니다. 마케팅 팀 온갖 색깔이 지금 난무한데요. 지금 이 게임 같은데 온갖 색깔 많은데 이게 저와 같이 미팅을 하고 제안서를 받고 주고받고 하는 업체들의 시작과 끝이죠. 그렇게 해서 여기 안에 뭐 네이버도 있고 MBC도 있고 뭐 온갖 배달의 민족도 있고 뭐 많죠. 그러면 이분들과 결국에 딱 종점을 끊고 광고 시작 아니면 제휴 시작 하는 건데, 대표님이 갑자기 요거 다음이죠. 요거는 보이죠? 다음 약간 보이죠? 다음인데 대표님이 야, 다음이 이번에 뭐 만들고 있다더라 라고 했을 때, 아, 대표님 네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요 이렇습니다. 아니라면 아, 대충은 알고 있는데 잘 가다듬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다음에서 그걸 하고 있었나요? 이렇게 하면 신뢰도가 확 떨어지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언제 물어볼지 모르니까 준비를 해놓자 라는 부분에서 공부해야죠. 공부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요즘에 O2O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저조차 제안서를 너무 많이 받고 있지만 여기 계신 그 키워드 쪽에 종사하시는 분 계신가요? 뭐 계실지 모르겠지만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너무 많이 와요. 그리고 O2O 분들도 많이 오지만 또 심지어 전국에 대학교가 100몇 개가 넘잖아요. 근데 대학교에서 제휴하고 싶어요. 뭐 축제입니다라고 하면서 그런 제휴들조차 저에게는 감사하지만, 저희 전화번호를 알고 전화까지 해주는 건 감사하지만 결국에 저한테 야근이에요. 그렇게 그 제안서 다 검토하고 뭐 했을 때 업무는 언제 하나 전화 하루 종일 하다가 그런 부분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도 감사한 제안서는 다 공부를 하고 뭔지 모르니까 아까 나영석 PD가 잘한다는 그런 원석을 가지고 잘 깎아냈다고 하는 것들, 저 역시 정말 원석을 잘 찾아서 빨리 들어갔고 매출이 나왔고 점주님들께 칭찬받았고 그런 선순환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공부를 했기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용어들. 대표님이 갑자기 클릭 땅에 대한 그런 용어를 툭 던졌어요. 뭔지 알아? 라고 하셨을 때, 아니 차라리 농담스럽게 너 뭔지 알아? 라고 했을 때 다행이죠. 근데 너 CPC 효율이 어떻게 되니? 라고 했을 때 대행사한테 전화를 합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죄송스럽지만 마케터라면 용어 정도는 다 갖고, 그래서 아까 홍보와 선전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예, 홍보와 선전의 이 개념적인 뭐 UV라고 하면 가수 UV도 있고 뭐 썬블럭도 있고 한데 무슨 용어를 말씀하시는 거죠? 라고 한다면 저도 답답할 수 있지만 마케팅 용어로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 언제 물어보는지 모르니까 마케팅 팀은 우리 막내라도 알고는 있어라는 입장인 거죠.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코스트, 우리 회사의 예산의 대부분을 소비를 하는 게 만약에 광고 마케팅일 겁니다. 뭐 전단지로 많이 쓰시는 회사도 있고 뭐 온라인 페이스북 뭐 많이 쓰시지만 그 매체에 쓰는 코스트, 비용에 대한 책임자죠. 책임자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예산이, 코스트에 대한 예산이 나오면 요거 IMC라 하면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해서 통합적으로 내가 TV를 틀 건지 홍보를 할 건지 온라인에다 틀 건지 요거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살림살이를 꾸리는 거죠. 요게 IMC라고 합니다. 그래서 IMC를 하는데 이 IMC를 하다 보면 요건 좀 약간 좀 넘어간 얘기죠. 갑질 또는 시너지의 시작인 거죠. 마케팅 팀이 에이전시를 만나게 되면 제가 아는 분 해도 돼요. 그죠? 저조차도. 저 대학교 선배가 하시는 뭐 PPL 대행사. 그리고 그러면 본부장님이 아시는 어디에 누구, 대표님이 아시는 누구의 누구 이렇게 되면은 일 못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산으로 가는 마케팅 여러 소리 소문 없이 많이 들으실 텐데 맞습니다. 시작은 좋았으나 이게 협력사 잘 못 케어를 못하고 관리 잘 못해서 산으로 가는 건 맞죠. 그런 부분에서 제가 갑질의 시작 또는 시너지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갑질이라 하면 비용적으로나 뭐 백마진, 뭐 규제가 있는 리베이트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하면 계속 갑질의 연속이에요. 돈을 쓰니까, 그죠? 그 돈을 보고 들어오신 에이전시가 이럴 줄 몰랐는데 속은 상하지만 그래도 어떡해요? 예, 갑질의 시작. 근데 깔끔해요. 깔끔하고 비딩을 붙여서 경쟁 PT를 하고 연간 100억을 썼는데 100억에 10배 나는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이 에이전시랑 10년이고 계속 가겠죠. 네. 아니면 그 담당자만 가지고도 계속 가겠죠. 그래서 광고 대행사 분들 중에 회사만 보고 가시는 분도 있지만, 대행사를 선정하시는 업체들 중에 어떤 한 명의 AE만 그분이 이직했다 그러면 회사를 옮겨버리는, 예, 그런 시너지도 나잖아요. 그 기획자만 믿고. 그래서 갑질과 시너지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다 IMC를 하다 보니 이 대행사들에게 가는 돈이 틀려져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ATL, 4대 매체, 9시 뉴스 전후로 광고 틀면 얼마죠?
뭐 대충 네, 1000단위잖아요. 네이버 메인 요만한 배너 얼마죠? 네, 뭐 시간 단위마다 틀리지만 뭐 100단위 시간대, 새벽 시간에는 100단위일 때도 있고 또 막 비딩이 붙었고 경쟁이 붙었을 때 1000단위도 가죠. 그렇게 했을 때 ATL에 막 쓰던 그 돈이 요 TV에다가 6억, 100억씩 쓰던 돈이 갑자기 온라인 쪽으로 막 쏟아져요. 그랬을 때 이 대행사는 속상하지만 이 대행사는 논한 거죠. 논했을 때 본부장님이 사돈 팔촌에 누가 운영하는 그런 SNS 대행사를 가져왔다라고 했을 때 안 됩니다도 맞는 얘기지만 아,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도 맞는 평가일 거고 기존에 하던 대행사도 꽤 잘하니 한번 경쟁 붙여볼까요?도 맞는 말이고 그거는 마케팅이 관리를 책임자니까요. 이거에 대한 책임자니까 내 책상 내가 내 얼굴에 침 안 뱉으려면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뜻에서 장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해서 다 이해되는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한 곳에 몰리다가 조중동, 조중동, MBC, KBS, SBS로 몰리던 돈이 갑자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으로 몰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조중동은 열받죠. MBC도 열받죠. 근데 어떡하겠어요. 시장이 그렇게 가는데. 내 고객이, 우리 매장 찾아오는 고객이 MBC, KBS, SBS 안 보고 종편을 보는데 나영석 PD 걸 보는데 어떡해요. 아니면 또 아프리카 TV를 보는데 어떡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시청하는 곳을 봐야지 엄마 아버지가 보시는 시청하시는 그런 채널에 들어가나요? 아니면 아침 드라마에 저희 브랜드 혹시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아침 드라마에 니뽕내뽕을 틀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IMC라 하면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인데 그렇게 했을 때 IMC를 잘 풀어내려면 이 채널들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에이전시와의 엮이고 설킨 그런 것도 풀어내셔야 된다라는 거. 좀 길었지만 에이전시 종합이 있고 독립이 있고 <laughs> 부티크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유FC에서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 종합 에이전시가 좋으냐 독립이 좋으냐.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종합을 쓰시는 큰 회사 좋죠. 제일기획 1등, 이노션 2등 이렇게 가잖아요. 대부분 in-house에 있는 광고 대행사입니다. 뭐 옛날에 잘했던 TTL It's Different 했던 그 대행사 JW, 죄송합니다.
TBWA. 죄송합니다. 네, TBWA 같은 굵직한 해외의 대행사라든지 종합대행사 좋죠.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 기본적인 비딩을 시키려면 뭐 한 100억 정도는 오래 틀 거야 라고 돼야 들어올 수도 있어요. 뭐 그래도 엄청 고플 때는 들어올 때도 있어요. 들어올 때도 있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하는 분들은 독립이죠. 독립분들이 정말 열심히 해요. 독립이라 하면 제일기획에서 삼성전자 광고를 담당하시다가 독립을 하신 거예요. 말 그대로. 독립하셔갖고 잘하는 분이니까 다 따라오겠죠. 다 따라오시는데 이분의 맹점은 그거죠. 제일기획의 그런 호화로운 환경에 있다가 나 혼자 다 해야 되니까 이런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 역시 전지현을 두 군데 다 써봤지만 전지현을 더 잘 케어하는 곳이 어디였다라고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지만 둘 다 장점이 있었어요. 그 종합대행사의 모든 그 환경을 다 활용할 수 있는 냐, 아니면 정말 이분이 딱 아이디어가 좋은 분이 독립하신 분을 통해서 뭐 BTL 쪽으로 마케팅을 잘 하느냐, 그런 부분들은 장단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 부티크는 촬영 쪽으로 하는 에이전시 분들, 그 다음에 컨설턴트 분 오셨던데, 보통 대표님이 꽂으시죠? 우리 브랜드 리뉴얼하자 라고 하면서 와, 컨설팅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마케팅 팀이 또 끌려가요. 끌려가서 어디 뭐 가서 워크숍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컨설턴트 분과 이렇게 외식업을 아는 컨설턴트냐 그러면은 만족입니다. 어느 정도 아시는 분입니다. 근데 밖에서 유명한 컨설턴트 누가 있을까요? 뭐 미국에 차라리 필립 코틀러라는 유명한 마케터 대가가 왔어요. 한국의 외식 시장을 알까요? 그런 분들한테 돈을 많이 쓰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저 역시 경험을 해서 봤고요. 그래서 외식업을 아시는, 또 공부를 좀 많이 하셔서 컨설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요. 회사 돈이 많이 누수가 있었어요. 그런 과정에. 제 2013년 여름도 없어졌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예산 사용 부서로서 회계 인사 전략기획과 관계를 안 맺을 수가 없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마케팅팀은 요분들을 갑으로 모셔야 되죠. 네, 갑으로 모셔야 돼요. 세상은 갑과 을로 나뉜다, 뭐 옛날 그런 버전의 이야기도 있지만 뭐 계속 갑과 을, 갑과 을 이야기를 하지만 재밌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쉽게 알아들으시라고 하는 얘기고, 저는 회사에서 갑을 관계 그리고 계약서 쓸 때 갑을 관계 안 써요. 오히려 프랜차이즈에 근무를 하니까 항상 뉴스에서 떠드는 게 갑을 관계잖아요. 그것 때문에 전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갑을 관계는 아니지만 저는 그냥 느낌상 이분들을 갑으로 모십니다. 해서 보검이를 좋아했던 그 유미 씨랑 야구를 너무 사랑했던 하영 씨랑 저분들을 모시고 살았어요. 왜? 지출결의서를 쓰면 금액이 엄청나죠? 이번 달 뭐 한 6억 썼다 그러면은 이거 올리면 회사에 돈이 갑자기 없어요. 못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거 엄청난 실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예산 계획을 잘 짜놓고 가야 되는데 요분들이 또 엄청나게 또 관여를 해주시니까 굽시굽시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마케팅팀이 계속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깊이도 있어야 되는데 귀도 열고 있어야 되고, 아 이거 돈 나갈 때 됐는데 제대로 나갔나? 말일쯤 되면 나가야 되는, 대행사 전화 받기 너무 껄끄럽잖아요. 한 3달 밀렸어요. 오히려 또 어음거래 하시는 회사도 꽤 있어요. 그러면 대행사분들이 알아서 떨어져 나갈 때도 있는데 너무 안 좋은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그게 나중에 뭐 갑을 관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실무자 입장에서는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분들과 관계로서 말씀드렸고요. 야근을 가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매장에 근무하시는 분들, 현장 근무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수고한다는 점에서 현장 관념이 있는 마케터냐라고 서두에 또 깔아드렸고요. 그런 부분에서 그래도 책상이 제일 먼저 좀 날아가는 부서지 않느냐. <laughs> 그런 부분에서 왜 돈 많이 쓰니까요. 돈 많이 썼는데 잘 못해서 그럼 책임자급은 좀 그런 편이 있죠. 그래서 그거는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외식업이라 하면 F&B 그 식음에 묶여야 되는데 또 프랜차이즈가 CJ 쪽과 저기 뭐 이랜드 뭐 신세계 푸드 분들 계시겠지만 엮이기에는 너무 이 색깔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경험했을 때. 그런데 또 그쪽 출신 분을 좋아하셔서 영입을 많이 해오세요. 예, CJ 출신의 어느 분이 오셔서 프랜차이즈에서 잘했다라는 그런 소문은 국내밖에 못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요. 있다면 한번 말씀 주셨으면 좋겠고, 또 뭐 신세계 쪽에서 넘어오셔가지고 프랜차이즈 오셨는데 또 저는 그래요. 그런 관점에서 그런 분들 대단한 선배님들이시지만 정말로 이 프랜차이즈 업을 우습게 보셨던 분 아니었을까? 한켠에는 그런 생각도 좀 감을 갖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책상은 그냥 한번 뛰어넘고요. 공치사에 좀 멀리 있다. 좀 저도 역시 현장에 계신 분들께 많이 돌리는 편인데 고충이 심하죠.
뭐 예전에 있었던 밀어넣기라든지 판촉물 막 넣고 뭐 원부재료 밀어넣고 뭐 했던 나쁜 짓거리들이 슈퍼바이저한테 바로 날라오잖아요. 야, 이거 뭐야? 아니면 또 막 판촉물이 막 니나 다 가져 뭐 이러신 분도 있고, <laughs> 뭐 제가 중국에 갔을 때는 또 슈퍼바이저랑 같이 갔는데 주방을 보니까 중국 사람들 요거 웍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희는 레시피를 조리라고 했는데, 그 간장에 조리라고 했는데 자박자박하게 조리라고 레시피를 했는데 이걸 막 불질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저 어떻게 라고 했더니 슈퍼바이저 분이 뭐 몇 마디 하더니 주방장님이 칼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정말 현장 분들 리스펙을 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